안녕하십니까. 동산이형 부동산연구소의 미니언입니다. 오늘은 상가투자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6개 파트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 파트는 이제는 상가의 시대가 왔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상가 투자에 관심을 갖는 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네, 두 번째 파트는 상가는 월세가 나오는 샘물이다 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파트는 상가 투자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고요. 자, 네 번째 파트, 상가 투자의 단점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파트는 돈 되는 상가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개별 상가의 종류별 특징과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이제는 상가의 시대가 왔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KB금융연구소가 최근에 발표한 2022년 KB부동산 보고서를 보면요. 자산가들이 선호하는 부동산 투자처로 상가가 38%를 차지하면서 1위에 등극했습니다. 상가 선호도가 재건축이나 일반 아파트를 제치고 1위를 차지한 것은 이 조사가 나온 이후에 최초의 결과라고 하네요. 최근 아파트 가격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커졌고요. 2019년을 정점으로 일반 아파트의 선호도가 하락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이번 KB부동산 보고서의 특이사항을 살펴보면요. 상가는 최근 공실률이 증가하고 임대료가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거래 가격이 올라가는 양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과의 원인을 살펴보면요. 상가는 투자 대비 수익률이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네, 최근 자산가들의 부동산 관련 투자 자금이 아파트에서 상업용 부동산 투자로 진로를 변경했다라는 겁니다. 올해 1월 26일에 발표한 한국부동산원의 상업용 부동산 관련 투자 수익률 자료를 살펴보면요. 2021년도의 연간 투자 수익률이 6에서 8%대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당연히 여타의 부동산 관련 투자 상품보다도 훨씬 높은 수익을 나타낸 거죠. 이러한 흐름은 최근 코로나 시국에 상업용 부동산의 임대소득은 비록 감소했지만 저금리 그리고 시중 유동성의 증가, 주택시장 강화로 인해서 주택 관련 상품에 대한 투자의 매력을 잃은 시중 자금들이 상업용 부동산 시장으로 유입이 돼가지고요. 상가와 오피스 등의 상업용 부동산의 자산 가치가 상승하는 효과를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상업용 부동산의 대표적인 상품인 상가와 오피스의 투자 수익률을 살펴보면요. 2018년도부터 최근 4년 동안에 상업용 부동산의 투자 수익률 추이를 살펴보니까 특히나 중대형 상가와 오피스의 수익률 상승세가 돋보입니다. 중대형 상가 같은 경우는 2021년도에 수익률이 7.02%를 기록했고요. 오피스의 경우에도 8.3%의 투자 수익률을 나타냈습니다. 소규모 상가와 집합상가도요, 6%대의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최근에는 상업용 부동산의 수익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는 현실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신흥 부자는 과연 어디서 배출되었을까요? 2000년대 초반의 벤처기업, 최근에 주식 투자와 비트코인 등도 있지만 전통적으로 상가 투자를 잘한 사람들이 신흥 부자로 등극했다고 합니다. 돈을 벌려면요, 돈이 흐르는 시장이나 상가에서 돈줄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상품 거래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장소에서 돈줄이 생기는 것이죠. 옛말에 부자처럼 생각하고 부자처럼 행동하라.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자가 되어 있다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부자들의 부동산 투자 패턴을 따라하면 됩니다. 산삼밭에 가야지 산삼을 캘 수 있잖아요. 부자 옆에 줄을 서면 부자가 될 수 있는 길로 자연스럽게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부자들은 흐름을 볼 줄 압니다. 흐름을 본다는 것은 단지 숫자를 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상상하고 예측하면서 돈이 어디로 흐를지를 정확히 판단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자들은 지금 벌어지는 현상에 집중하기보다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더욱더 집중합니다. 그렇다면 부자들의 자금이 상업용 부동산으로 유입되고 있는 최근의 현실을 보면요, 미래 가치가 높은 부동산 투자 상품이 바로 상업용 부동산, 그 중에서도 상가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불황기에는 소비 심리가 위축되어서 사람들이 지갑을 잘 열지 않는다고 하죠. 하지만 돈 되는 상권은요, 불황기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장사가 아주 잘 됩니다. 경기 불황과 상관없이 장사가 잘 되는 상권에 상가를 구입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현 시점에서 가장 현명한 투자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네, 두 번째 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상가는 월세가 나오는 샘물이다 라고 표현해 봤는데요. 최근에 수익형 부동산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가운데 그 중에서도 수익률과 자산가치의 상승폭이 여타의 부동산 상품보다 월등하게 높은 상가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현실이죠. 요즘에 예측하기 힘든 주택시장과 더불어 낮은 금리로 인해서 시중에 막대한 자금이 풀린 상황입니다. 누구나 똘똘한 부동산 한 채를 사고 싶어하는 간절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주택시장의 대표적인 상품인 아파트는요, 이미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있고 이 폭탄 세금 부과와 정부의 고강도 대출 규제로 인해서 레버리지 투자도 어려워진 현실입니다. 자, 대다수의 사람들이 주택 상품 투자에 접근하기 힘들어진 가운데 비주택 수익형 상품으로 눈을 돌리게 되었죠. 비주택 상품이자 수익 부동산의 황제, 바로 상가는요, 여타의 부동산 상품들보다는 가격이 좀 비싸지만 매달 따박따박 임대료를 받을 수 있는 메리트가 있잖아요. 안정적인 수익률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의 각광을 받는 상품, 바로 상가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다주택자들에게는 상가 투자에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상가 투자의 경우에는요, 아파트가 있는 사람이 구매를 해도 1가구 2주택이 되지 않는다는 점도 다주택자들에게는 매우 큰 메리트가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꾸준하게 월세 수익이 나오는 상가를 소유하고 있으면요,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영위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세 번째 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상가 투자의 장점 6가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네, 첫 번째는요, 안정적인 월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두둑한 시세 차익까지 챙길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격의 변동폭이 적다라는 부분. 네 번째, 고정적인 임대가 가능하다라는 부분. 네, 다섯 번째, 여타의 부동산 상품보다는 관리가 수월하다라는 부분이죠. 마지막으로 달콤한 권리금까지 우리가 챙겨볼 수 있다는 것이 상가투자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상가투자의 장점 첫 번째 살펴보겠습니다. 안정적인 월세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상가를 매수해서 임대한 경우에는요, 주택보다도 많은 월 수익이 들어옵니다. 월세는 물론이고요, 보증금까지 운영을 할 수 있어서 상권이나 입지가 좋은 빌딩은요, 최근에 더욱더 인기가 높아지는 추세죠. 네, 특히나 상가 임대료가 인상되면 부동산의 가치까지 올라가면서 매매가도 상승하는 그야말로 선순환 투자 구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두둑한 시세 차익까지 챙길 수 있다는 겁니다. 상가 투자의 장점 중에 안정적인 월 임대 수익뿐만 아니라 건물의 시세가 오르면서 차익을 통해서 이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빌딩이나 상가를요, 분양이나 매매를 통해서 보유한 경우에는 부동산의 금액이 올라서 구입 시기와 현재 시점에 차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향후에 시세 차익까지 두둑하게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상가 투자의 세 번째 장점입니다. 가격의 변동폭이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것이죠. 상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은 쉽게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로 인해서 가격의 변동폭이 크지 않는 것이 상가 투자의 장점이죠. 상가를 투자한 이후에 상가의 자산가치 하락의 폭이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리스크도 줄어든다는 겁니다. 반대로 주택의 경우에는요, 주택법에 관련된 영향을 쉽게 받기 때문에 상승폭과 하락폭이 그야말로 롤러코스터처럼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죠. 네, 상가투자의 네 번째 장점입니다. 고정적인 임대가 가능하다. 네, 특히나 대단지 아파트를 배후 수요로 갖고 있는 근린상가의 같은 경우에는요, 세대수에 따라서 고정되어 있는 배후 수요 유동인구를 품고 있기 때문에 공실의 우려가 적고 월 단위의 고정적인 수입을 유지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상가투자의 다섯 번째 장점입니다. 관리가 수월하다라는 점이죠. 특히나 상가 관리 시에는 외부 업체와 계약해서 관리를 위임할 수가 있습니다. 상가 운영 관리를 외부 업체에서 총괄하기 때문에 주택 임대사업에 비교하면 훨씬 더 관리가 수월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주거용 부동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시설의 유지, 보수, 관리가 쉽다라는 거죠. 상가 투자의 장점 여섯 번째, 달콤한 권리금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임차인의 경우에는요, 본인이 창업을 할 때 스스로 인테리어 비용을 지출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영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발생하는 매출의 수준과 점포의 컨디션에 따라서 차후에 다른 임차인에게 양도할 때 권리금을 높게 측정할 수가 있죠. 특히나 권리금은요, 물가의 상승률만큼 오르기 때문에 자신의 재산을 증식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상가투자 강의 1부에서는요, 상가투자의 장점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번 2부 강의에서는 상가투자의 단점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동산이형 부동산연구소에서는 부동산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고요.
아래 전화번호 나가죠. 02-356-7877, 이메일은 ysys8765naver.com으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정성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산이형 부동산연구소에서 함께 공부하실 분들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자, 다음번 강의에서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